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바로 가운데 있는 흑 두 점, 이 돌을 살리는 건데요. 어떻게 하면 저 돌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저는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저 두 점을 살리게 되면 요 사방에 세 군데의 백을 다 끊어갈 수가 있겠죠. 근데 살리는 수가 생각보다 잘 안 보이죠. 왜냐면 일단 이렇게 나가는 거는 백이 꽉 막았을 때 더 이상 도망을 가기가 사실 어려워요. 젖혀도 끊으면서 잡힐 거고, 이렇게 나가도 꽉꽉 막히면서 어디 도망을 못 가요. 그죠? 끊어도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잡히죠. 그래서 그 밀고 나가는 게 안 되니까 이제 입구자로 나가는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버리면은 더 이상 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흑이 이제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쪽을 먼저 이은 다음에 이 오른쪽에 단수를 치는 수가 있으니까 백이 여기에 이을 때 도망가는 것도 생각을 해보는데 안 되죠. 백이 끼우고 흑이 나올 때 돌려치면서 흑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흑이 당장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수가 다 안 되는 거예요. 미는 것도 안 되고 입구자 이렇게 있는 거 다 안 되죠. 그럼 과연 어디를 둬야 이 흑을 살릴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밀어가는 거, 이런 것도 또 안 되죠. 단수를 치고 막아버리면 잡히니까요. 자, 정답이 좀 이렇게 꼭꼭 숨어 있는데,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 이렇게 먼저 찝어야 돼요. 자, 보세요. 저걸 찝게 되면 이 상황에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단수 치고 나오는 거. 그죠? 사실 이게 양단수가 걸리니까 1번을 생각하기가 어려운 건데, 이 양단수를 당해야만 흑 두 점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백이 이걸 두지 않고 다른 곳을 두는 거는 이게 세 점이 바로 잡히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백은 무조건 이걸 치고 나올 거예요. 자, 이제 흑 두 점 살려가 볼게요. 나가고요. 백이 막을 때 도망가면서 4점 단수. 백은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고 이때 또 흑이 도망을 가죠. 자, 축이 돼야 되는데 이 오른쪽에 하나 있는 요 흑돌 때문에 축이 안 돼요. 자, 그럼 결국 이 백을 다 죽일 수는 없으니까 백은 12번으로 이렇게 치고 나와야 되는데요. 흑은 탈출을 했죠. 자, 이게 바로 정답이에요. 자, 이 돌이 탈출을 하고 나면 이제 위에 있는 백 세 점도 잡혔고 왼쪽에 있는 이 백돌들도 다 그냥 엄청 약해지게 되면서 또 오른쪽도 아직 못 살았고요. 백이 망했죠. 자, 바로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정답 수순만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 찝어서 백이 양단수를 치도록 유도를 하고 이때 이걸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만 5번의 단수가 되면서 흑을 탈출시킬 수가 있어요.
그죠? 아까 요게 만약에 순서를 바꾸잖아요. 이걸 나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찝으면 안 되죠. 이때는 여기를 치는 게 아니라 백이 바깥에서 막아버리니까 안 돼요. 자, 그래서 딱 찝는 수, 요 한 방으로 딱 해결이 되는 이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